온엑스티비 주간영업유통뉴스 육십팔 호입니다. 국내 경제 주요 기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금융당국이 은행권의 예금금리 인상 자제를 요구했습니다. 이는 제이금융권의 자금을 빨아들이는 제이금융권으로의 머니무브를 가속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높은 금리가 계속적으로 서민 생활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전체 가계빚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한국은행은 연속적으로 기준금리를 인상했습니다. 한국은행은 당분간 금리 인상 기조가 유지될 것이라고 했고요. 대출금리는 칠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에 따라서 부실 징후가 꿈틀거리고 있고요. 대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유동성 지표는 악화되고 있습니다. 소비 심리는 위축되고 있고요. 이는 경기 악순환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유가 급등에 서민 생활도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혼란 때보다도 가계빚이 심각하고 통제 불능에 빠질 위험성이 있다는 전문가의 의견이 있습니다. 오이시디의 내년 한국 경제 성장률이 또 낮춰졌습니다. 한국은행도 내년 경제 성장률 전망을 대폭 하향했고요. 다시 말해서 고물가 저성장의 침체기가 들어온다고 했고요. 내년은 기업 구조조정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은 현금을 비축할 때라고 했습니다. 단기 금융 충격을 예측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유통 관련 기사입니다. 지금 유통업계는 충성 고객 모으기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서비스를 늘리고요. 재구매율을 높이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전통시장도 새벽 배송을 시작합니다. 서울 세 곳에서 시작해서 전국으로 확대할 계획에 있다고 합니다. 배송 전쟁은 패션업계도 예외가 아닙니다. 고객 확보 전쟁은 모든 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새로운 패션 성지로 성수동이 뜨고 있고요. 백화점들은 젊은 세대의 소비 성향에 맞춰 새로운 명품들을 속속들이 넣으면서 새로운 고객 확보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커머스 업체와 홈쇼핑 업계는 유튜브와 연계해서 라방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수동은 엠지세대 핫플로 떠오르면서 낮에는 카페, 밤에는 펍, 그리고 패션, 자동차 모든 산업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쿠팡의 물류 혁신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물류 로봇을 통해서 자동화와 물류 서비스를 혁신하려고 합니다. 배달의 민족은 건물 내에서의 로봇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배달의 민족의 목표는 배달을 넘어선 이커머스로 사업 확장입니다.
편의점의 제품 확장도 눈에 띄고요. 모바일 라방의 사업 확장도 눈에 띕니다. 고객 확보를 위한 유통 채널 간 업태 간의 경쟁은 계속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말을 맞은 유통업계의 이벤트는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국내외를 총망라한 유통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의 수수료가 크게 늘어났다는 소식입니다. 어제 오늘의 얘기는 아닌데요. 어, 유통업체의 비용 부담의 형태는 날로 교묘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현상은 공정거래위원회의 관행조사에서 나타났는데요. 최근 나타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씨제이제일제당과 쿠팡의 재판전쟁입니다. 이어지는 기사들도 그리 밝지만은 않은 그런 기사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자의 마음을 누가 사느냐의 문제이고요. 미래에 투자하면서 현재를 어떻게 운영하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애플페이도 현대카드와 국내 시장에 진출합니다. 전 세계가 이제 하나의 시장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고요. 소비자를 확보하는 그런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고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내가 어느 시장에서 어느 고객을 얼마만큼 확보하느냐의 문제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resell 시장도 성장하고 있고요. 새로운 형태도 나타났습니다. 로봇이 택배를 분류하고 드론이 주유소에서 뜨고 나르는 미래가 그려질 것입니다. 온엑스와 같은 중소유통업체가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는 지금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서비스를 생각해야 하고요. 조금씩 투자해 나갈 것입니다. 크던 작던 도전과 변화는 필수입니다. 제품과 서비스의 확장은 기존의 생각을 바꾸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내부는 기존의 공간이 아닙니다. 초광대역 무선통신 기술이 새로운 생활 환경을 만들 것입니다. 더 실감나는 메타버스 서비스가 만들어질 것이고요. 전기차도 휴대폰처럼 충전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미래에 대한 도전과 투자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미래에 대해서 더 배우고 익히고요. 지금 현재 사업에서 할 수 있는 부분, 적용할 수 있는 투자를 시작해야 하겠습니다.
변화의 속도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고 가파릅니다. 자연환경도 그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일과 사업도 이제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나누는 것, 그리고 새로운 것들이 만들어지는 이 시기에 우리는 또다시 많은 것들을 배우고 도전해야 하겠습니다. 살아가는 방법도 많이 바뀌고 있고요. 먹고 마시고 놀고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제품과 서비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을 잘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을 떠난 지역 확장 그리고 제품의 연계 확장도 많아졌습니다. 변동성이 높아진 금융 환경에서 소비자를 어떻게 설득할 것인지, 그리고 새로운 소비자들의 성향을 어떻게 맞춰갈 것인지 고민이 필요합니다. 변화와 도전 속에서도 안정은 필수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지금 할 수 있을 때 변화와 도전을 시작하라는 겁니다. 소위 잘 나가는 모든 회사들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공부와 준비는 기업의 성패를 가릅니다. 자주 접하게 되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와 새로운 기술은 반드시 우리가 하나씩 배워나가야 합니다. 닥쳐서 내일 그것을 배우게 된다면 이미 시간은 늦게 되고요. 내가 변화를 할 수 있는 여력도 사라지게 됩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중소기업 지원 프로그램도 있고요. 일 등 기업들도 미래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사처럼 때로는 사업을 접기도 합니다. 이 기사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고요. 계속적인 변화와 도전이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안 될 것 같은데요. 작게 시작하고 작은 실패를 반복하면서 그리고 성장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이 자원입니다. 이런 위기 때에는 변화와 안정을 동시에 꾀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다시 한번 보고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을 작게나마 시작하면 변화는 만들어집니다. 내 것을 다시 볼 때에는 다른 사람의 시각을 빌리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십시오. 온엑스도 지금 변화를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색하고 힘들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리를 잡게 되고요. 이 변화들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라고 믿습니다. 해외 소식입니다. 고용 불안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유가 불안에 대한 얘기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글로벌 인플레 현상은 좀 둔 시장 낙관에 대한 경고성 메시지는 계속 나오고 있지만 지금보다는 완만한 상승 또 완만한 침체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의 불안 요소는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변수는 중국 당국이 얼마만큼 이 통제된 생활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느냐에 관련돼 있습니다. 시위 확산을 적절히 통제하면서 경기를 어떻게 부양시킬 것이냐. 전문가들의 의견은 매우 부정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관심 있게 읽었던 세 기사들입니다. 동아일보 박영 기자의 칼럼입니다. 석유부자 빈살만도 미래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왜 소홀하냐? 동아일보의 서영아 기자는 은퇴자를 위한 공부 공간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세상을 바꾼 생각의 힘이라는 책에서는 세상을 바꾼 리더들은 꾸준히 하는 것을 잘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